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베스터 임광빈입니다. 자, 지난주에 공약했었던 종목들 먼저 한번 볼까요? 자, 차트 보겠습니다. 린드먼아시아 바닥권 첫 상한가고 나서 어디서 사든 십 퍼센트 수익은 꼭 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수익 났으면 팔면 됩니다. 맞죠? 자, 매도하시고 어, 오늘 이제 금요일날 샘 올트먼 챗지피티 씨이오가 한국 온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은? 챗지피티 씨이오면 에이아이 가겠습니까? 떨어지겠습니까? 아, 전 떨어질 거라고 봐요. 이미 목요일날 보세요. 다 떨어지잖아요. 반도체 주식들로 보면은 어, 이 에이아이 관련된 주식들이 일 년 전체를 놓고 보면 일월 달이 고점이다. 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앞으로 더 올라갈 텐데 향후 한 일주일 이내는 좀 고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도 이렇게 떠들면 꼭 항상 그 자리가 고점이에요. 그리고 종목들이 이미 많이 오른 게 있는데 굳이 그런 거 할 필요 있습니까? 없죠. 네, 없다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전에 에이치엘비 제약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렸죠. 어, 그 당시 어, HLB글로벌 제가 십이월 달에 말씀드리고 어, 이제 한 십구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다가 최근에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반도체 주식들이 꺾였을 때 바이오 쪽으로 지금 종목들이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런 흐름들 잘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아까 쇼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공통적으로 그분들, 투자자분들께서 하시는 얘기가 있습니다. 뭐냐면 편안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주식하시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주식하세요? 한번 본인을 잘 점검해 보세요. 제가 이거 오늘 메모장에 한번 좀 써볼 텐데, 자, 주식을 하면서 내가 좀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오늘은 메모장을 쓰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주식하면서 불편하다. 자, 일단 불편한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손실이니까 불편하지. 네, 다른 이유가 없어요. 손실 나면 무조건 불편해요. 근데 언제, 언제 주식을 매수하나 한번 좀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열 시에 매수한다. 그리고 점심에 보니 떨어지더라. 항상 이렇죠. 맞아요. 열 시에 사서 점심 때 보면 떨어져요. 그러니까 밥맛이 나요? 밥맛이 더럽지? 왜 그러냐? 열 시에 고점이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언-, 어떻게 말씀드립니까? 주식은 오후에 매수해서 오전에 팔고 점심은 주식을 보지 않는다.
이거를 항상 강조드렸습니다. 왜 그래야겠습니까? 최근에 시장을 한번 보세요. 어떤 모습이에요? 시초가 고가로 맨날 음봉으로 떨어져요. 시초가 고가, 종가 저가. 왜? 미국 시장이 신고가 간다고 우리나라 갭 뛰었는데 외국인들 계속 팔아제끼니까 시초가 고가, 종가 저가입니다. 그러면 아침에 사면 어떻게 되겠어요? 맨날 손실이지. 맞지 않습니까? 저는 어떻게 했어요? 최근에 오후에 사서 아침에 팔잖아요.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밥맛도 좋고 수익률도 좋은 거예요. 자, sfa반도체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공개 방송할 때 일월 이십삼일 날 다 사셨죠. 그리고 다음날 바로 급등 나왔어요. 그리고 최고가 제가 팔천 원 넘어갈 때 이거 팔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또 떨어질 때 칠천오백 원 종가 베팅했는데 어제 목요일날 또 올라갔어요. 팔천 원 넘어갈 때 또 팔았습니다. 주식은요, 참 그 때라는 게 분명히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이 때에 맞게끔 주식을 잘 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무슨 주식을 해야 되냐? 네. 자, 반도체 주식들이 이제 좀 꺾일 타이밍이 됐어요. 에이아이 관련된 주식들. 자, 반도체 이제 파시고, 물론 떨어지면 다시 사야 됩니다. 언젠간 다시 사야겠지만 다시 사야 될 때 말씀드릴게요. 자, 바이오를 좀 보야겠습니다. 한미사이언스 말씀드릴게요. 자, 한미사이언스 무슨 주식이에요? 한미약품의 지주사예요. 근데 한미약품 최근에 무슨 일 벌어졌습니까? 경영권 분쟁. 엄마랑 딸이랑 편먹었고, 네, 장남이랑 차남이랑 편먹었어요. 팍 터지게 싸웁니다. 사실 인간적으로 돈 때문에 싸우는 거 참 보기 안 좋은데, 우리 주식시장에 또 이 오너분들께서, 대기업을 운영하신 또 오너분들께서 이 지분과 또 경영권과 또 상속과 여러 가지 이런 문제로 인해서 또 피보다 돈이 또 지난 건지 모르겠지만은, 자, 돈 때문에 또 싸우면 항상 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옛날에 한진칼이 그랬어요. 한진칼 막 동생이랑 누나랑 싸우고 막 밖에서 사모펀드 들어와가지고 지분 늘리고 안에서 늘리고 아주 그냥 박 터지니까 주가 한 다섯 배 올라갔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한미사이언스도 지금 딱 그 꼴 났습니다. 어, 반도체 주식들이 좀 꺾였기 때문에 바이오 주식으로서 볼 수 있고, 또 한미, 바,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이라고 하는 기업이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죠. 비만 치료제 이십사 년도부터 또 다시 한 번 더 부각받을 수 있는 신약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좀 생각해보면 지금의 위치가 참 괜찮은 위치입니다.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떨어질 때 매수하세요. 사만 사천 원에서 한 사만 이천 원 사이 이 정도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차 목표가는 사만 팔천 원을 말씀을 드리겠고, 이 차 목표가는 오만 이천 원입니다. 예, 일 차, 이 차 여러분들 잘 쪼개주시고 손절은 삼만 칠천오백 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밴드 가입 안 하신 분 계세요? 큐알코드 나가죠? 무료 가입이에요. 제가 밴드에 재밌는 거 많이 올려드려요. 네, 밴드 들어오셔서 인사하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첫 번째, 인터넷에 접속합니다. 두 번째, 엠티엔더블유를 검색창에 입력합니다. 세 번째, MTNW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네 번째, 회원가입을 먼저 완료합니다. 다섯 번째, 해당 어드바이저의 사진 밑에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섯 번째, 원하는 기간을 선택하고 결제하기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작일을 선택하고 결제 방법을 선택합니다.